인사 먼저 올리겠습니다. 강기정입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그리고 바쁜 일정 가운데에서 한걸음에 달려와 주신 내, 내 기빈 여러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천안 와이더블유씨에이는 진경 회장님들의 든든한 섬김으로 이 자리가 섰습니다. 진경 회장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십삼 대 회장의 역할을 너무나 헌신하며 지켜내주신 이혜경 회장님께 깊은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저 개인에게 매우 뜻깊은 자리입니다. 이십 대 청년 시절 천안 Y와 인연이 되었고요. Y와의 만남은 저의 인생에 있어서 시민으로서, 신앙인으로서 함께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배우게 하셨습니다. 가족복지를 전공한 저는 백석대학교의 교육자의 길을 걸으면서도 한순간도 이 현장과 이 공동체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와이더블유씨에이 이사로 이십육 년간 활동하면서 목적 사업인 양성평등, 기후환경운동, 돌봄운동, 가족과 청소년 운동의 다양한 사업에 함께해 왔습니다. 이제 에이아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천안 와이더블유씨에이 사명은 더욱 분명해졌다고 생각합니다. 사람과 사랑의 가치는 너무나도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 사회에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는 사회적 고립, 단절, 이 현상은 이제 개인이 해결하기에는 너무나도 큰 상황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공동체가, 정책이 함께할 과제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 앞에서 천안 와이더블유씨에이는 지난 이혜경 회장님 때부터 함께 어떤 시민 공동체로서 역할을 해야 하는지 많이 고민해 왔습니다. 사람과 사람을 잇고 세대와 세대가 연결되며 지역 안에서 관계가 생명이 다시 살아나는 공동체, 생명을 살리는 시민 공동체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아이에서 노년에 이르기까지 전 생애 주기에 걸쳐 누구도 외롭지 않은 세상, 그 길을 천안 와이더블유씨에이 회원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곳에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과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천안 와이더블유씨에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회원과 시민이 함께 걸어온 길이고 앞으로 또한 우리 모두의 연대에서 완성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그 비전을 공동의 약속으로 나누며 비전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사단법인 천안 와이더블유씨에이 비전선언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이어질 비전선언은 어린이부터 노년까지 우리 회원 한 사람 한 사람이 직접 참여하여 사람과 사랑으로 외롭지 않은 세상을 만들어가겠다는 공동의 약속입니다. 어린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세대별 회원 여러분께서 차례로 비전을 낭독해 주실 텐데요. 어, 나눠드린 순서지에 비전 선언문이나 아니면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결,
첫째, 우리는 함께 웃고 놀며 누군가 곁에 있다는 따뜻함 속에서 함께 살아갑니다.
공감,
둘째, 우리는 경쟁과 불안 속에서도 말 못할 외로움을 이해해주는 어른과 공동체가 있습니다.
연대,
셋째, 우리는 선택의 갈림길 앞에서 홀로 서야 하는 순간마다 지지와 연대로 살아갑니다.
경험,
넷째, 우리는 돌봄의 시간을 지나 다시 사회와 연결되어 경험과 지혜를 지역사회의 자산으로 나눕니다.
존엄.
다섯째, 우리는 긴 세월의 이야기를 품고 외로움 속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다음은 참여해주신 회원 여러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어, 비전 선언에 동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선언합니다. 천안 와이더블유씨에이는 에이아이 시대에도 사랑의 가치를 중심에 두고 관계와 사랑으로 외롭지 않은 세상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외롭지 않은 세상, 외롭지 않은 천안 함께 만들어 가시겠습니까?
함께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의 벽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이 약속이 천안 와이더블유씨에이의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